안녕하세요. 100년을 건강한 삶을 이끄는 백건삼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 중 하나, 바로 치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이 무서운 그림자로부터 우리 뇌를 지키는 가장 단순하지만 가장 강력한 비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놀랍게도 그 해답은 바로 우리 곁에 늘 존재했던 물에 있습니다. 오늘 이 귀한 지혜를 전해주실 분은 오랫동안 뇌 건강과 치매 연구에 깊이 몰두해 오셨고, 특히 물의 중요성을 자세히 파고들어 치매 예방과 치유, 물이 최고의 약이라는 놀라운 새로운 깨달음을 제시하신 김영진 박사님이십니다. 박사님의 깊은 연구와 새로운 지식들을 바탕으로 물이 어떻게 우리 뇌에 숨겨진 힘을 깨우고 치매를 예방하며 심지어 치유의 가능성까지 열어주는지 그 놀라운 비밀을 지금부터 섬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다면 치매 예방과 치유물 이 최고의 약 성한당에서 출판한 책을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뇌 건강의 새로운 지평을 향해 함께 떠나볼까요? 치매. 이 단어는 우리에게 깊은 두려움과 슬픔을 안겨줍니다. 사랑하는 이의 기억이 희미해지고 익숙했던 일상이 낯설어지는 모습은 상상만으로도 가슴 아픈 일이지요. 단순히 기억을 잃는 것을 넘어 나 자신을 잃어가는 과정이기에 더욱 그렇습니다. 우리가 치매를 두려워하는 이유는 단순히 기억을 잃는 것 때문만이 아닙니다. 치매는 사랑하는 가족에게 짐이 될까봐, 홀로 고립될까봐, 그리고 나라는 존재가 희미해질까봐 느끼는 깊은 불안감과 맞닿아 있습니다. 내가 누구였는지, 내 자녀가 누구인지조차 알지 못하게 되는 순간 그 고통은 본인뿐 아니라 곁을 지키는 이들에게도 큰 슬픔이 됩니다. 우리는 치매를 흔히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오는 것이라 여기거나 어쩔 수 없는 운명처럼 받아들이곤 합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삶을 추구하는 우리에게는 이 그림자를 미리 막고 혹 그림자가 드리워진다 해도 그 속도를 늦출 수 있는 희망의 빛이 필요합니다. 마치 낡은 집을 보수하고 관리하듯 우리 뇌도 꾸준히 돌보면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다는 희망 말입니다. 그리고 이 희망의 빛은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에, 그리고 놀랍도록 단순한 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물입니다. 김영진 박사님은 치매 예방과 치유, 물이 최고의 약이라고 강조하십니다. 이 말씀이 왜 그토록 중요한지 과학적인 관점에서 함께 들여다볼까요? 우리 뇌는 약 75 내지 80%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치 촉촉한 스펀지처럼 뇌는 물 없이는 제대로 기능할 수 없습니다. 이 스펀지가 마르면 어떻게 될까요? 딱딱해지고 제 기능을 잃게 되겠지요. 우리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은 뇌세포 하나하나에 영양분을 전달하고 신경 전달 물질이 원활하게 소통하도록 돕는 생명의 매개체입니다.
이처럼 물은 우리 뇌 기능의 최적화를 위해 꼭 필요합니다. 충분한 수분은 뇌의 생각하는 힘, 집중력, 기억력, 그리고 기분 조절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몸에 수분이 부족하면 뇌는 가장 먼저 그 영향을 받게 됩니다. 마치 가뭄이 든 논처럼 뇌가 메마르면 머리가 멍해지고 집중하기 어려우며 심지어 우울감이나 불안감까지 느낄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평소에 오늘따라 머리가 맑지 않네라고 느끼셨다면 혹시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았는지 되돌아보세요. 뿐만 아니라 물은 뇌 속 노폐물 청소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의 모든 기관처럼 뇌도 활동하면서 노폐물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치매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 같은 나쁜 물질들은 뇌 속에 쌓여 뇌세포를 망가뜨립니다. 이때 물은 뇌 속의 림프 시스템, 즉 글림프 시스템을 활성화하여 이러한 노폐물들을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상상해보세요. 우리 뇌는 마치 복잡한 도시와 같습니다. 낮 동안 도시의 차량과 사람들의 활동이 쓰레기나 노폐물을 만들어냅니다. 밤이 되면 이 도시의 하수 시스템, 즉 글림프 시스템이 작동하여 쓰레기를 깨끗이 치워야 합니다. 이때 충분한 물이 없다면 하수관이 막히고 쓰레기가 쌓여 도시 전체가 오염되겠지요. 물은 바로 이 하수 시스템을 원활하게 작동시키는 깨끗한 물줄기입니다. 밤새 뇌 속의 독소를 씻어내는 최고의 청소부 역할을 하는 것이죠. 또한 물은 혈액순환 개선에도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물은 피의 주요 성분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피를 맑고 부드럽게 만들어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을 원활하게 합니다. 뇌에 산소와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되어야 뇌세포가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치이지요. 피가 끈적해지면 뇌로 가는 길목이 좁아져 마치 고속도로의 정체처럼 뇌에 필요한 영양분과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충분한 물은 이 정체를 해소하고 뇌에 활력을 불어넣는 시원한 소나기와 같습니다. 김영진 박사님은 바로 이러한 물의 근본적인 역할에 주목하시며 물이야말로 치매를 예방하고 심지어 치유의 가능성까지 열어줄 수 있는 최고의 약이라고 역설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최고의 약인 물을 어떻게 마셔야 할까요? 단순해 보이지만 몇 가지 지혜로운 방법들이 있습니다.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과 편의를 고려한 구체적인 실천법을 알려드릴게요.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 마시기 시간 정하기. 갈증은 이미 몸의 수분이 부족하다는 신호입니다. 목마름을 느끼기 전에 미리미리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마치 배가 고프기 전에 밥을 챙겨 먹듯 말입니다.
기상 직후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 약 200 내지 250ml를 천천히 마셔보세요. 밤새 부족했던 수분을 보충하고 장 운동을 활성화하는 데 좋답니다. 식사 30분 전에 물 한 잔을 마시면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막고 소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식사 중에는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소화액이 묽어질 수 있으니 목이 마를 때만 조금씩 마시는 것이 좋답니다. 잠자리에 들기 한두 시간 전에 물 한 잔을 마셔 밤새 수분 부족을 막아주세요. 다만 너무 직전에 마시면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될 수 있으니 시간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해요. 활동 중 수시로 집안일을 하거나 산책을 하거나 TV를 볼 때도 물병을 가까이 두고 수시로 한두 모금씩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좋겠어요. 개인차는 있지만 하루 2리터 약 8잔 정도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250ml 컵 기준으로 하루 8잔을 마신다고 생각하고 마실 때마다 표시를 해두면 편리해요. 500ml 물병 4개를 준비하거나 1리터 물병 2개를 준비하여 하루에 모두 비우는 것을 목표로 삼아보세요. 물병에 시간대별 눈금을 표시해두면 더욱 편리할 거예요. 예를 들어 오전 10시까지 500ml, 오후 1시까지 1리터, 오후 4시까지 1.5리터, 잠들기 전까지 2리터. 이렇게 목표를 세분화하면 훨씬 쉽게 느껴질 겁니다. 너무 차가운 물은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마치 갑작스러운 찬물 샤워가 몸에 부담을 주듯 말입니다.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이 몸에 가장 부드럽게 흡수되어 뇌와 신체 전반의 기능을 돕습니다. 정수기의 온수 기능을 활용하거나 미리 물을 받아두어 실온에 두는 습관을 들이면 좋겠어요. 커피, 차는 물이 아니다. 커피나 녹차 등 카페인 음료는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오히려 체내 수분을 배출시킬 수 있습니다. 마치 물을 마셨는데 오히려 몸이 더 마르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료는 물 섭취량에 포함시키지 않는 것이 좋아요. 순수한 물을 마시는 것이 중요하며 커피나 차를 마신 후에는 그만큼의 물을 추가로 마셔주는 것이 좋답니다. 물 마시기 알람 설정. 바쁜 일상 속에서 물 마시는 것을 잊기 쉽다면 스마트폰 알람이나 물 마시기 앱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시간마다 알람을 설정하여 물 한 잔씩 마시도록 하거나 가족이나 친구에게 함께 물 마시기 챌린지를 제안하여 서로 독려하는 것도 좋겠어요. 화장실 걱정은 이제 그만. 물 많이 마시면 화장실 자주 가야 해서 불편해. 이런 걱정 많이 하시죠? 하지만 이는 몸이 수분에 적응하는 과정이랍니다. 외출 전에는 물 섭취를 조절하고 외출 중에는 미리 화장실 위치를 파악해두는 등 작은 계획을 세우면 불편함을 줄일 수 있어요. 특히 밤에 화장실 가는 것이 걱정된다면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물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답니다. 맛없는 물, 맛있게 마시는 비법. 맹물이 맛없게 느껴진다면 자연의 향을 더해보세요. 레몬 조각, 오이 슬라이스, 민트잎 혹은 생강 조각 등을 물병에 넣어두면 은은한 향이 더해져 물 마시기가 훨씬 즐거워질 거예요. 약 복용 시 물은 필수. 약을 드실 때는 반드시 충분한 물과 함께 드세요. 약이 목에 걸리거나 식도에 자극을 주는 것을 막고 몸속에서 약이 잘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이처럼 물을 꾸준히 마시는 습관은 뇌세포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뇌 속의 독소를 씻어내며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을 개선하여 치매 예방에 강력한 방패막이 되어줄 겁니다. 마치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우리 뇌에 생기를 불어넣는 것이지요. 물은 분명 최고의 약이지만 우리 뇌 건강은 물 하나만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김영진 박사님께서도 강조하시듯 물과 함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지혜로운 습관들을 함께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 뇌 건강에 좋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 항산화 물질이 가득한 베리류, 견과류, 통곡물, 그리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뇌에 좋은 영양분을 공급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규칙적인 운동, 걷기, 조깅, 수영 등 유산소 운동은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을 늘리고 뇌세포 성장을 촉진합니다. 몸을 움직이는 것은 뇌를 움직이는 것과 같아요. 매일 30분이라도 꾸준히 몸을 움직여주세요. 수면은 뇌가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기억을 정리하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하루 7 내지 8시간의 질 좋은 수면을 취하는 것이 필수적이에요. 숙면은 뇌의 재충전 시간입니다. 활발한 사회활동 및 인지 자극, 사람들과 교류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며 독서나 퍼즐 등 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꾸준히 하세요. 뇌는 쓰면 쓸수록 건강해진답니다. 마치 녹슬지 않는 칼날처럼 말입니다. 스트레스 관리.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뇌 건강에 해롭습니다. 명상, 취미 활동, 충분한 휴식을 통해 스트레스를 현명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마음의 평화가 뇌 건강의 시작입니다. 이 모든 지혜로운 습관들이 물과 함께 조화를 이룰 때 우리 뇌는 더욱 튼튼하고 건강하게 빛날 겁니다. 여러분, 치매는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김영진 박사님의 통찰처럼 우리 곁에 가장 단순하고 흔한 존재인 물이 바로 그 희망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는데 작은 등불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희망찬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백건삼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합니다.